수확을 앞둔 옥수수 밭입니다. 어른 키 높이 옥수수 떼가 모조리 쓰러져 있습니다. 곳곳엔 성인 주먹만한 돼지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하룻밤에 치우는 양이 한 몇백 평.
몇백 평 막 이렇게.
밭 둘레에 둘러친 해태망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인근의 또 다른 밭 역시 성한 옥수수를 찾기 어렵습니다. 때로 오간 듯 흔적도 어지럽습니다. 피해액만 육천여만 원, 포획틀에는 이백 킬로그램짜리 야생 멧돼지가 잡히기도 했습니다.
날씨가 워낙 더워서 진짜 옥수수 밭 사이로 다니면서 거름을, 웃거름을 주고 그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렇게 농사 져서 다 키워놨는데 멧돼지가 다 이렇게 먹어 치우니까 소득이 없잖아요.
특히 최근 몇 년 새 강원도 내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피해 면적만 이천이십이 년 백삼십만 제곱미터 정도에서 지난해엔 백구십만 제곱미터를 넘었습니다. 이 년 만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는 겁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행 당시 포획과 폐사로 줄었던 개체수가 다시 늘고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어리숙한 놈들이 다 죽었어요. 민첩한 놈들만 살아남았습니다. 똑똑한 개체들만 살아남아가지고 옥수수라든지 맛있는 농작물이 있으면 거기에 집중적으로 옵니다.
농가 피해 최소화를 위해선 유해 야생 멧돼지 포획이 필수적인 상황. 열화상 드론 같은 장비 확보라도 서둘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